질의해 주십시오.
예, 장관님. 제가 작년 국감 때 처음 양평군 강산면 병산리 땅에 대해서 질의를 드렸고 그 이후에 이제 종점 변경안 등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 정도 논란이 되면은 종점 대안을 왜 그곳으로 갔는지에 대한 검토, 여기에 대한 대통령실의 명확한 해명 같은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전혀 나오질 않아요. 보고를 하셨습니까? 보고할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니, 말씀드렸지만 그 땅과 이 도로 자체에 대해서도 저희는 우리 김성규 의원입니까?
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예, 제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그 상임위에서 공개질의가 나왔을 때 제가 부서에 전달한 거 봐보세요.
대통령실에서 해명이 작년에 나왔었죠. 기억하십니까? 제 질의 한 날 바로 대통령실에서 해명이 나왔었어요.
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요약을 하자면은 여기는 선산이고 산이어서 개발이 불가능하고 35년간 보유만 했다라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근데 선산은 다른 데서 발견이 됐죠. 그러니까 선산이 아니죠. 35년간 보유만 했나 이 부분이 남아서 저희가 추적을 하다 보니까 문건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오빠인 김진우 씨가 양평군 쪽으로 신청을 한 산림 경영계획 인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청이 인가가 됐어요. 이 내용은 뭐냐면 제가 작년에 짚어드렸던 최은순 씨와 자녀들 소유의 병산리 5개 필지 임야를 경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양평군이 신청을 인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산림 경영계획이라는 거는 국토부 장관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유림은 원래 인가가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의무사항은 아닌데 이거를 인가를 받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혜택이 생깁니다. 종부세라든지 재산세 경감 같은 효과가 있고요. 단순 유지, 뭐 가지치기 정도로 유지만 해도 이 효과는 계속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여기가 준보전산지로 허가가 났는데 이 준보전산지로 개발이 용이하고 산림 경영계획 인가로 인해서 재산세 경감 등 경제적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땅 맞은편 중부 내륙 고속도로 건너편에 병산리 필지가 또 있어요. 578-3번지인데 여기는 개발행위 허가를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가. 근데 여기는 또 어떻게 돼 있냐면 분할 목적으로 신청을 했어요. 5개 필지를 쪼개가지고 5개월 뒤에는 소유권을 ESIND로 이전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제가 왜 드리냐면 지금까지 저희가 계속해서 의혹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에 우리 장관님 비롯해가지고 입장 내는 것들이 제대로 맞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게 국토부 업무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게?
제가 이거에 대해서 이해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니 종점 변경과 관련해가지고 그 당시에도 이러한 사안들이 있으니 살펴보시라고 했고 종점 변경 작년 10월에 말씀드렸잖아요.
작년 11월에요? 그때 도로 문제를 얘기하셨나요?
아니죠. 그때는 이 부분에 대해 제가 그래서 이 문제가 있으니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 종점 변경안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때는 도로가 이슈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대통령실의 해명이 이해충돌과 관련이 있으니 잘 보고를 하시고 이런 건 결자 해지 대통령실에서 입장을 제대로 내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물리실장님 나와 계시죠? 잠깐만 자리로 좀 모시겠습니다.